예, 안녕하세요. 한의빌더입니다. 코로나가 사회 전반의 모습을 많이 바꿨죠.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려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바디 프로필 촬영이 유행하고 있어요. 바디 프로필 촬영도 물론 공부를 많이 하고 최대한 건강을 해치지 않게 진행하는 것이 좋겠지만 오늘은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코로나 유행이라는 상황은 같지만 누구는 운동에 매진하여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하는 일생일대의 도전을 하고요. 누구는 코로나를 핑계로 헬스장에 나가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이참에 운동까지 그만둬 버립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도 누구는 도전을, 누구는 포기를 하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 바디 프로필 촬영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회식도 사라지고 여러 사람들과의 모임도 사라지며 오히려 오로지 자신에게 집중할 시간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다이어트 식단을 본인의 의지로 가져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며 운동을 하거나 홈트레이닝을 하는 사람도 늘었죠. 반면 코로나를 이유로 헬스장에 가지 않는 사람 역시 늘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전파 위험이 있기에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운동을 쉬고 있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뉴스를 보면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 비만율도 올랐다고 합니다. 이처럼 같은 상황도 누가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발전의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실패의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이는 여러 상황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비전이 없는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본인만의 비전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전이 있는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본인만의 비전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이 좋은 환경에 있든 나쁜 환경에 있든 그것은 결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느냐가 결정적입니다. 물론 주제와는 별개로 바디 프로필 촬영 준비는 면역력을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 시국에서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 걱정이 됩니다. 위험한 만큼 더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킬 필요가 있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